오, 왕진이 완전 레드렉. 네, 지금 나무를 까뒤집었는데 여기 이렇게 원표, 엄마야, 원표가 있고요. 그리고 유충들이 있습니다. 나무를 그냥 뒤집기만 했는데도 나와줍니다. 무슨 유충일지 궁금하네요. 애사려나? 자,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성충이 나와주면 좋을 텐데요. 네, 무언가 이 조그만 유충들이 보이고 무슨 사슴벌레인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여기 유충이, 아니 성충이 이렇게 토막난 채로 죽어 있고요. 이렇게 빠져나간 번데기 방들이 무수히 많이 보입니다. 지금 전부 애사인 것 같아요. 아까 애사 성충을 저 뒤에서 하나 잡았었는데 암컷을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나무를 딱 드러내니까 꽃무지 유충 큰 게 보이네요. 무슨 꽃무지인지 제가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. 네, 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굉장히 통통하게 생긴 게 무슨 꽃무지일지 정말 궁금해지네요. 오늘 어차피 길게 있을 생각도 아니었고 곧 있으면 내려가려고 합니다만은, 아유, 이거 뭐 너무 날파리도 많고 거미줄도 많고 그래가지고 어째 채집을 더 하기가 좀 힘드네요. 네, 또 무언가의 유충이 나왔습니다. 개미가 너무 많아요. 겨울 같으면은 개미들이 다 안 움직일 텐데 지금 막 움직이고 난리를 치니까는 저기 개미가 또 꽃무지를 물고 있습니다. 저기. 아, 장난 아닙니다. 네, 드디어. 어우, 얘는 터져버렸네. 미안하다. 유충이 또 나왔습니다. 아휴, 오늘 밥을 적게 먹어서 그런지 힘이 영 안 나네요. 일단 한 마리 더 이 나무를 좀 더 패보겠습니다. 뭐 하나 떨어졌는데 없어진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나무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. 말랑말랑합니다. 번데기 방을 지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크기로 봐서는 다우리아 같습니다. 나무가 너무 쉽게 부러지다 보니까 최대한 살살 치고 있습니다. 아니, 나무가 왜 자꾸 밑으로 가? 목심 부분을 전혀 안 갉아먹은 거 보니까 홍다리는 아닌 듯 하네요. 다우리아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나무 재질도 다우리아가 딱 좋아하는 나무고, 다우리아의 가장 큰 구별법, 이제 소리를 낸다는 거죠. 유충이 뒷다리와 중간다리를 마찰시켜서 소리를 내는데, 그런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. 비단 다우리아뿐만 아니라 거의 고산종 녀석들이 다 그렇더라고요. 홍다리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갱사슴도 제가 채집할 때 유충이 뒷다리 소리를 긁는 소리를 제가 들었고, 또 참넓적 사슴벌레도 뒷다리랑 중간다리를 마찰시켜서 소리를 내더라고요. 아까 그 나무에서는 3마리 이외에 안 나오는 것 같고요. 반날개가 있습니다. 반날개. 네, 아까 이상한 번데기를 잡았는데요. 무슨 하늘소 번데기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. 집에 가져가야겠습니다. 그리고 옮기는 도중에 지금 한 마리가 다쳤는데 살아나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조금만 더 채집하고 이제 좀 내려가야겠네요. 네, 내려가는 도중에 아디다스 모기를 잡았습니다. 흰줄 숲모기죠.
이런 녀석들 때문에 도저히 채집을 못하겠습니다. 지금 이 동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도 안 보이시겠지만은 지금 오만 가지 그냥 벌레들이, 얼른 내려가야겠습니다. 네, 내려가기 전에 있을 법한 나무를 한번 들어올려만 봤는데 있네요. 역시 홍다리인 것 같습니다. 예. 머리색을 보니 애사는 확실히 아는데 크기가 크네요. 이 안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걸 패야 하는데, 으차. 으차. 녀석을 한번 작업해보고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